오! 와우!
사놨네 밥을.
뭔가 좀 있네요.
오케이. 말해줘. 웹 예능 찍는 게 있어가지고. 대박. 이거 뭐야?
떡만둣국이요.
헐! 대박.
떡만둣국.
아, 괜찮다.
와, 대박이다.
아, 근데 거기 서비스로 그거 줬어요.
뭐?
열무김치.
아우, 맛있겠다.
우와.
네.
진짜 차에서 먹는 게 너무 맛있어.
근데 떡국은 차에서 먹기 힘든데.
저도 처음 봤습니다. 그런 메뉴를 주문을 할 줄은 국물이 없으면은 저는 밥을 잘 안 넘어가는 것 같아요. 뭐 갈비탕, 곰탕, 뭐 내장탕 이런 거 다 드십니다, 진짜.
너는 먹었어?
네, 전 다른 거 먹었어요.
뭐 먹었어?
전 제육덮밥이요. 제육덮밥이요.
제육덮밥? 맛있었니?
네, 너무 맛있었어요.
저 국물 흐를 것 같아. 저 국물 흐를 것 같아.
안 흘렸어, 안 흘렸어.
아. 엄마가 끓여준 거.
아,
안 뜨거워요?
아, 대박이다. 이거 진짜 집에서 끓인 떡만둣국이네, 그냥.
나름 노하우가 있는 게 흘릴까봐 비닐봉지를 안 빼고.
네, 그쵸.
예.
커버로. 와! 현명한 선택이었어. <laughs> 흥이 많아서 제가.
새벽에 술 한잔 하신 거예요?
아니, 원래 저래요. 원래.
아니, 전날 밤에 많이 먹으면 남아있을 때 있잖아요.
밤새 먹고 새벽에 들어가는 거야.
아니면 편집된 거지 생방송 중간에 메이크업 중간에 소주도 마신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흥이 원래 많아서.
커브길.
커브 돌 때 들어주면 돼요, 살짝.
어머, 어머.
와, 보리밥. 와, 보리밥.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 줄 알아?
어떻게요?
공기가 작잖아.
네.
비빌 공간을 만들어야 돼.
네.
반은 많은 거야. 억지로. 왜 비벼야 되니까. 열무를 말아가지고.
아이고, 야.
좀 내려서 먹어라.
근데 시간도 절약하고.
저기 천재적이야.
아니, 저기.
차에서 많이 먹지만 저렇게 국물을 소화하기는 쉽지 않아요.
커브길이에요, 커브길. 급커브예요.
와. 근데 원래 보리에는 열무야. 젓갈로 비벼야 돼, 알지? 그 기쁨이 있어.
그렇죠.
근데 차에서 저렇게까지 먹으면 난 체하던데.
보리밥을 와.
아, 봐봐. 풍경을 보면서 열무를 비벼 먹는 이 느낌은
천천히 드세요, 천천히.
찬열아, 이거 지금 진짜 천천히 먹고 있는 거야. 차에서 먹는 거라서. 집에서 먹었으면 벌써 다 먹었어. 왜 좋으냐면 차에서 먹으면 긴장이 되잖아요, 사람이. 이 근육 자체가 스쿼트 하는 것처럼 먹는 거기 때문에.
스쿼트 동작이 아니라 그냥 종이 꼽은 거예요.
예.
사람이 긴장을 하면서 먹으니까 이 자체가 살로 안 가는 느낌이 되는 거예요.
아, 느낌이. 어우, 차이나타운.
안녕하세요.
감독님 안녕하세요. 쇼핑하는 프로여서 오늘 차이나타운을 쇼핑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 홍현희가 사는 세상 홍쇼핑. 뭐 중국 얘기를 해서 중국 가는 줄 알았는데 차이나타운에 왔네. 닭꼬치 냄새가 나. 잠깐만요.
아, 저걸 꼬치로 팔아?
양꼬치가 1,000원이에요?
하나당 1,000원씩? 와, 딱 맥주 한 잔에 먹으면 좋겠다.
저도 하나 먹겠습니다. 그럼 현금만 된다는데.
1,000원이면 진짜 싸다.
현금 있어. 이모님, 저희 매니저랑 먹게 두 개 주십시오. 너무 신기하다. 이렇게 길거리에서 파는 거. 자, 맨 그냥 고기만 먼저 먹어요. 고기만 먼저 먹으래. 고기만 먼저 원래.
저렇게 말하는 건 자신 있는 건데.
어머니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어머니 왜 이렇게 맛있어요?
진짜 맛있는데요?
이건 그냥 한 번에 먹어요. 잠깐만요. 중국에 왜 터키 아이스크림 있어?
그거 짜오면 재미없어.
오, 오, 와, 요거 보세요.
그래요, 역시.
와, 와.
아, 저 진짜 골라.
우와, 우와, 와, 와, 와. 와. 우와.
맛있겠어요?
와.
얼마나 하면 돼요?
저분 센스 있으시다. 예.
와, 여기 진짜 중국 온 것 같아. Oh my God. 아버님, 공갈빵 얼마예요? 이거 지금 만든 거예요, 바로? 기념품. 오, 기념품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찬열아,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냐, 한자.
아, 이거 맨 위에 있는 거 우 아니에요, 우?
연 아니야, 연?
연이요?
혹시 이거 한자 뭐라고 써져 있는지 아시는 분? 이게 무슨 뜻이지? 이거 뭔가 뜻이 있을 것 같은데. 우리 아버님 이거 한문 뭐라고 적힌지 아세요? 이거 한문.
연년유여. 오, 무슨 뜻이에요, 아버님?
아, 좋은 말씀.
그래요? 오, 연년유여. 감사합니다. 저 몰랐어요. 연은 알았어요.
중국 사람 왜 몰라? 중국 사람 왜 몰라?
저 중국 사람 아니야? 한국 사람인데? 중국 사람인 줄 아셨더라고요, 저를. 저 한국 사람이에요. 감사합니다, 아버님. 저 한국 사람이에요. 연년유여. 점심을 먹어야겠죠, 홍쇼핑? 유니짜장 2개, 칠리새우. 얼굴에 점심을 줘야 돼. 항상 시간을 아껴 써야 돼. 밥 나오기 전에 해야 돼. 우리 홍쇼핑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게 이런 게 바로 시간을 쪼개 쓰는 쇼핑의 팁도 주고 뷰티 팁도 주고.
틈틈이 화장을 그냥 24시간이네.
저는 샵을 못 가가지고 계속 이제 제가. 근데 오늘의 홍쇼핑의 가장 큰 득템은 이런 게 이제 제이슨 씨가 인테리어 소품으로 가끔 재미난 거 있으면 사다 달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이런 게 바로 득템인 것 같아요. 이거 남대문이나 그런 데 가면 있는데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진짜. 어머, 너무 빨라. 어머, 살아있어.
귀여운데?
진짜 잘 달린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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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
뛰고 싶어.
거의 진해다, 진해.
야, 다리가, 와.
자, 단무지 먹으러 가자. 득템. 어머, 어머, 어머. 내가 봤을 땐 이거 잘못 만들었어. 밑에를 물고기로 알지? 물고기나 오리 같은 걸로 만들었다가.
아까 누나가 알려준 사자성어가 있었는데 천고마비라고.
뜻이 뭐야, 천고마비?
하늘, 하늘, 높은 하늘.
그다음.
말처럼. 달려라, 달려라.
그러니까 의무 교육은 다 받은 거잖아. 의무 교육은 다 받은 거잖아, 상현아. 천고마비 요즘 애들도 아는데. 모를 수 있어, 모를 수 있어.
그럼 지금은?
네, 이제 알고 있습니다. 가을 아니, 높은 하늘 아닌데.
두 번이나 배웠던 것 같은데요. <laughs> 죄송한데.
항상 배워야 됩니다.
빨리 겨울 왔으면 좋겠네요, 그냥.
그래, 겨울 가면 천고마비 얘기할 일이 없어.
지금 가을이니까 자꾸 이 단어로 우리가
양세형 씨 조용한 거 보니까 잘 모르신 것 같은데?
아, 천고마비는 알고 있습니다.
알아요?
예.
아, 그래요?
예.
그건 압니다. 알고 있습니다.
알아요?
예.
아, 그래요?
예.
아, 칠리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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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리새우. 이게 진짜 맛있는 거다. 차이나타운에서 먹는 칠리새우. 홍쇼핑 구독자 여러분 꼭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, 맛있겠다.
먹는 것도 다 찍어야 돼가지고.
아, 맛있겠다.
와.
아,
와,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아, 미치겠다. 아.
면치기 들어가야지. 와.
아우.
이 맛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, 여러분.
아, 한번 가고 싶다.